날마다 함께하는 매일 기도.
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 귀한 아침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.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생각이라 말씀하신 주님, 오늘도 하나님 주신 비전과 소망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여 하루를 살고 싶습니다. 하나님이 주신 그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고 열심으로 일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새 힘 주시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시고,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 또 하는 모든 일 위에 하나님께서 범사에 형통케 하여 주시옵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